밀리피센트 한번 해보죠.
시간께서 돌아오셨군요.
캥거루 로봇 좋다.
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아, 네. 그 스마트폰하고 스마트폰 놓고 잠을 자도 자야 될 시간이 돼도 잠이 안 오던데. 맨날 맨날 운동하는데 참 많아. 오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막 되게 거대하게 잘 나왔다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는 결정질 수 있는 법이죠.
근데 동물원 없어져서 약간 구려졌는데 이거 딱 지는 그림 아니야? 쓰레기다. 에이, 속상해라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이거까진 맞는데 그 나머지가 너무 쓰레기다. 아, 에반데! <laughs> 아이씨, 너무 에바다.
혼낸다. 혼내줄 거다.
에반데. 앞으로 괜히 나와서 졌어. 근데 이득교환, 빅, 이, 빅 이득교환을 하면서 그래서 졌어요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유도라 딱 셀 타이밍인데. 칠마나 유도라 계열받네? 야, 이거 두 개나 됐네. 뱃사람 두 개야. 이 친구도 대단하다. 이긴 거 아닌가? 이겼다, 이겼다. 아니, 뱃사람, 뱃사람 뭐야? 뱃사람 황금이 두 개야. 그리고 부릉이랑 전령 뽑 <laughs> 부릉이랑 전령 뽑았네, 이 친구. 떤당. 에어가 하나도 못 뽑았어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어떡해, 어떡해. 구일페어 그만 좀 나와라. 그냥, 그냥 기계 순방 덱인데요, 이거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다른 게 없어. 그니까 밀리피센트 같은 애들은 좀 피해보긴 했는데 막 동물원에 모듈 걸고 이런 거 잘 안 하잖아요. 아까우니까. 해봤는데 진짜 쓰레기더라. 너무 쓰레기야, 너무 쓰레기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증식하는 위협 사고 싶네. 이거는 삼 렙로 좀 칠만 할 것 같아. 에오가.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뭐 사보도 괜찮고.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에오가. 근데 기계덱 할 때 에오가 좀 구리긴 한데 고를 게 없어요.
우리 길냥이가 어, 언제부터 존냥이가 된 거죠? 말씀 좀 자제해주세요. 말씀 가려해주세요. 우리 길냥이 아니 이거 딱 지는 각인데? 딱 지는 그림이야. 이거 존나게 못 싸웠다. 이겼네요. 왜? 딱 지는 그림이었는데
힘든 싸움이었나요?
다행히 다행히 잘 됐네.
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어, 큰일 날 뻔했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토그에그 진짜 꼴보기 싫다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겼다. 이거는 뭐 이렇게 싸우면 또 얘기가 다르지. 진 거 같은데. 존나 못 싸워. 아, 적당히 해라. 노잼이다. 어? 피가. 아, 아깝다. 운 좋은 줄 알아라. 운 좋은 줄, 운 좋은 줄 알아, 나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어... 지금 잠이 모자라가지고 미안합니다. 미친 상점이 떴어요. 아니, 원래 이렇게 나와? 밀리피센트 영능 기계도 잘 나옵니다가 있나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미쳤나봐. 근데 어쨌든 피조물 팔아야 돼. 이거 다 하려면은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적극적인 대상 탐색 중.
나름 괜찮아. 그리고 확률 안 나오는 거 진짜 불편하다. 패치 초반엔 이게 어쩔 수 없는데 확률이 안 나와. 이게 너무 불편해요. 덱트래커랑 연계해서 같이 하면 안 되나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이렇게 하고 롤 치죠? 나 얘네 황금 보고 싶어요. 에이, 기계알까지만 사자. 내 마지막 자존심. 마지막 reroll. 애호가다. 뭔 덱으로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.
반짝이 많다.
음... 그리고 부릉이를 좀 처분할 생각을 합시다.
<laughs> 우정이 왜 이렇게 무슨 벨이냐? 죽이자. 죽일 법한데 이거? 에오가 살고 저거 부릉이에서 찌끄레기 나오고 죽인 거 아니야? 앵보에. 아, 완여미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음, 강철사부는 안 살게요. 에바고 reroll 칩시다. 아, 버프, 이런, 이런 버프는 살게요. 얘도 진짜 좋은데. 이 주전자도 주전자만 사고 넘어가자. 기분 좋게 갈 수 있어가지고. 마술사가 바뀌었습니다. 얘로. 그러니까 원래는 야용물 아니면은 버프를 못 줬잖아요. 이제는 그냥 무작위 삼종족으로 바뀌어가지고 더 좋아졌습니다. 재밌게 하네요, 게임. 죽이겠다. 이거 여섯 마리 나오는데 여섯 마리 삼 데미지가 모자란다. 얘 무서운데. 얘가 클로 안 만났으면 좋겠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오, 먼저 볼게요. 절단기 괜찮거든. 쓰레기.
분위기 좋은데?
어, 열받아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이게 효율적이지가 않아서. 얘네 꾸준히 살겠죠, 표범은? 어떻게 되냐? 이거 먼저 잡히면은 힘든데. 나쁘지 않아. 이긴 거 같은데? 이길 법 하지 않나, 이러면? 이거 봐. 부릉이, 부릉이 저, 저 찐따짓 하는 거 봐. 딱 대라. <laughs> 딱 대라. 너 트롤인 거 딱 봤어. 기계가, 기계가 잘 나오는 것까지 보정이 있나? 존나 잘 나와요. 테스가 이겼어. 아, 이거
소질이 있으시군요.
클럽 만났네. 아르거스 살게요. 아, 존나 잘 나와. <laughs> 아니, 너무 잘 나오는데?
아, 큰 차이 아닙니다.
내 선택 아르거스.
큰 차이 아니에요. 큰 차이 아니에요. 아, 나 분명 아르거스 낸 줄 알았거든? 근데 표범이 나갔네. 무조건 이겼다 이거는. 오일스네 야비하게. 너무 족밥이잖아. 부릉이가 그냥 한 방에 죽어요. 제 입장에선 부릉이가 완전 저거일 텐데, 메인, 메인 딜러일 텐데 죽어버리죠. 네트 네트? value 쩐당. 패스가 죽었으면 좋겠다. 완성했나봐.
소질이 있으시군요.
근데 이길 수 있거든요. 이게 표범이 워낙 잘 나온 판이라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돌릴 때마다 표범이 나와 그냥. 전장 보너스 지금은 사면 안 됩니다. 근데 사 개월인데 맨 처음에 나왔을 때가 그거 사 개월이고 지금은 사면 손해예요. 이긴 것 같은데? 천모 없으면은 이길만. 야, 밀리피센트 이거 지린다 진짜. <laughs> 아니 무슨, 아니 기계가 진짜 돌릴 때마다 다 나와. 리롤이 항상 효율적으로 쓰이네. 개사기 아닙니까? 표범 몇 번을 머플 몇 개 바른 거야 도대체? 표범 다섯 번 발랐네 얘는. 진짜 많이 나왔어 표범이. 아니, 아니 너무 잘 나와요 무슨.